우리 셋째 보물 민준입니다. 오늘 태어난 지 155일 됐어요.
올봄에 태어나 가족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귀요미가 부부의 셋째 아들이다? 올해 아내의 나이 46세, 남편 서우정 씨는 50세인데 과연 정말일까? 그렇다면 부부의 활력을 돕고 지금의 행복을 선사한 부부의 식단은 무엇일까? 궁금하던 그때 무언가를 마시고 있는 서우정 씨. 갱년기 부부의 활력 충전을 도운 효과적인 식재료가 있다?
갱년기 남성의 활력에 좋다는 우리 막둥이를 낳게 한 마카입니다.
여성의 경우엔 크게 폐경기와 혼용해서 쓸 정도로 난소의 기능 상실이 크게 다가오는데요. 심리적 혼란이 커지면서 여성으로서 더 사랑받길 원하게 됩니다. 반면 남성의 갱년기는 흔히 남성성을 사회적으로 뒷받침해주던 지위를 잃게 되면서 시작되는데 약해진 건강과 자신감 상실에 이어 부부관계에까지 영향을 주게 되죠.
이렇게 갱년기에 접어든 아내와 남편은 활력을 잃고 우울감까지 나타나면서 서로 자주 부딪히게 되는데요. 2022년 혼인 이혼 통계에 따르면 꾸준히 늘어나는 중년의 이혼의 평균 나이는 남자 49.9세, 여자 46.6세로 갱년기 시기에 해당합니다.
단순한 호르몬 변화를 넘어 부부의 파경까지 일으킬 수 있는 갱년기 최대 위기. 바닥으로 떨어진 활력을 극복할 방법은 없을까? 방법을 찾고 있던 제작진에게 전해진 제보 하나. 주인공 부부를 만나기 위해 충청북도 음성으로 향한 제작진. 그 지역에서도 금실 좋기로 유명한 미용실에 가면 그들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
우리 아들 오늘 결혼해야 돼. 그래.
<laughs> 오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만난 오늘의 주인공. 갱년기에도 애정이 흘러넘친다는 서우정, 최은숙 씨 부부. 30대 중후반 소개팅으로 만난 두 사람은 서로의 다정함에 이끌려 넉 달 만에 결혼식까지 올렸다고 하는데, 결혼 이후 이곳 음성에 자리를 잡고 부부가 함께 미용실을 운영 중이라고 한다.
미용 경력이 제가 좀 더 있다 보니까 여기선 제가 메인으로 하고 저희 신랑은 이제 뒤에서 서브로 많이 도와주고 있고요. 집에서도 가정 일은 반 이상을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이쁜 짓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할 수밖에 없죠. 손님들이 묻더라고요. 아, 같이 하루 종일 붙어 있으면 안 싸우냐고. 근데 저희들은 그런 거는 못 느끼겠어요. 지금까지도 그거는 자신 있게. 그리고 거의 13년 하루도 거의 안 떨어졌어요. 같이 매일.
하루 24시간을 함께하며 어느덧 결혼 13년 차가 되고 남편은 50세, 아내는 46세. 두 사람 모두 갱년기에 접어들었지만 주변 손님들에게 인꼬부부로 소문이 자자하다고 한다.
이 부부처럼 달달하게 사는 부부들 없어요. 보기 힘들어요. 저희 부부는 하루에 뭐 몇 마디 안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하루 종일 대화에 꽃이 펴요.
아우, 저는 한 10년 됐어요, 여기 온 지. 두 분이 아주 그냥 깨가 쏟아져요, 여기는. 아주 얼마나 그냥 금슬이 좋으신지 몰라요.
갱년기 부부의 위기라고는 찾아볼 수 없다는 증언들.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일까?
다둥이 가족인데 저희가 아들들이 있는데 그놈들만 바라보면 뭐 갱년기 올 시간이 없어요. 행복하고 사랑스럽고 걔들 위해서 우리 몸 관리도 해야 되고.
갱년기를 맞게 해준 주인공이 다둥이 아들들이다?
엄마 아빠 학교 다녀왔습니다.
잘 다녀왔어? 집에 있는 간식 챙겨 먹고 왔어?
네.
결혼한 해에 이어 연년생으로 낳았다는 아이들.
안녕하세요. 첫째 아들 13살 서유민입니다.
저는 둘째 12살 서준입니다.
효민이 효준이가 저희 가정의 행복의 에너지 두 보물인데 보물이 하나가 또 있어요.
그러면 한 명은 어디 갔나요?
다 있는데 여기 우리 가족들.
행복 에너지원인 보물 같은 아이가 셋이다? 하지만 나머지 한 명이 어디에도 보이지 않는데 이때
제 동생 막내 여기 있습니다.
갑자기 뒤돌아서는 첫째 아들. 등에 밤톨만하게 나타나는 무언가. 한 살도 채 안 돼 보이는 갓난아기의 등장에 깜짝 놀란 제작진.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일까?
우리 셋째 보물 민준입니다. 오늘 태어난 지 155일 됐어요.
올봄에 태어나 가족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귀요미가 부부의 셋째 아들이다? 올해 아내의 나이 46세, 남편 서우정 씨는 50세인데 과연 정말일까?
제가 만으로 해도 딱 쉰둥이죠.
50대에 나온 쉰둥이 막내는 첫째 아들과 무려 12살 띠동갑. 11살 이상 차이나는 막내 동생을 어떻게 생각할까?
엄마 아빠한테 감사해요. 이렇게 민준이를 낳아주셔서.
저도 형만 있었는데 동생이 생겨서 좋아요. 그리고 웃을 때 너무 귀여워요.
큰 나이 차이로 잘 지냈을 수 있을까 했던 걱정과 달리 누가 시키지 않아도 바쁜 부부 대신 막내 돌보기를 자처하는 듬직한 형제.
이렇게 화목한 가족 분위기는 사실 셋째 민준이의 탄생이 큰 계기였다고 하는데, 부부의 갱년기가 시작되며 어느새 훌쩍 자란 두 형들은 함께 대화하기보다는 친구들과 밖으로 돌거나 휴대폰만 보기 일쑤였다. 부부 사이도 예전만 못하고 각자의 역할만 할 뿐 무기력한 일상의 연속이었다고 한다.
제 나이 또래를 보면은 갱년기로 고생하는 친구들이 거의 태반 이상이더라고요. 근데 저도 옛날에는 운동을 했어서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많이 피곤하고 회복력이 너무 떨어졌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운동을 시작했죠.
갱년기 극복을 위해 다시 운동을 시작한 서우정 씨. 틈틈이 할 수 있도록 미용실 한쪽에 미니 헬스장을 만들었다고 한다.
헬스장 갈 시간이 안 돼서 손님 없을 때 좀 시간 내서 가볍게 이렇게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기초 체력 회복을 위한 일반적인 운동과 더불어 특히 신경을 쓴 건 남성 활력 회복에 좋은 하체 운동.
그 스쿼트하고 런지도 좋은데 제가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 하는 게 있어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하체 운동의 정점을 찍는 마무리는 무엇일까 싶은데 갑자기 발 뒤꿈치를 들고 걷는다?
이 종아리 운동, 이 카프 레이즈를 하는데 일할 때도 이렇게 될 수 있으면 종아리를 이렇게 걸으면서 운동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와이프한테 만날 혼나요. 경망스럽게 이렇게 걷는다고.
어린아이도 하는 평범한 까치발이 정말 성인 남성 활력에 도움이 되는 것일까?
장딴지의 가자미근을 제2의 심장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까치발로 걸으면 전반적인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주고 혈액이 남성성으로 잘 몰려서 스쿼트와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운동뿐만 아니라 부부 사이의 스킨십도 더 자주 하며 노력했다고 한다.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더 낫지 돌아가는 게.
확실히 확실히 부드러워졌어. 미용을 오래 하다 보니까 어깨, 허리, 뭐 다리 부분이 항상 통증을 달고 살거든요. 그럴 때마다 항상 많이 주물러주고 옆에서 같이 많이 도와주니까 스트레스 쌓일 일 없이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그렇게 갱년기 극복을 위해 노력하던 부부에게 선물처럼 셋째 늦둥이가 찾아온 것. 엄마 나이 46, 40대 중반의 노산으로 많은 점이 조심스러웠지만 아이도 엄마도 무탈하게 버텨줬고 마침내 지난 4월 막내 민준이가 태어났다. 둘째 이후 11년 만에 남편 나이 50에 얻은 복동이는 세상에 나온 순간부터 가족의 기쁨이자 행복이 됐다.
늦둥이 막내가 태어나고 고요했던 집도 바뀌었다. 휴대폰 대신 막내 동생 돌보는 게 더 즐겁다는 두 아들.
엄마요, 쌌어.
효민이가 갈아줘, 기저귀.
오키. 야, 네가 애기 좀 잡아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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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많이 쌌네.
온 사랑을 주는 만큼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 고맙다는 엄마 최은숙 씨.
민준이가 예정일보다 한 20일 정도 일찍 태어나서 2.42kg로 작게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이 많았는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너무 건강하게 잘 크고 있어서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빠 서우정 씨가 이런 가족의 모습을 영상으로 남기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
얘가 나중에 우리 가족들이 사랑한다는 것을 언제든지 볼 수 있게끔 제가 만들고 민준이가 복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50년 동안 안 하던 전혀 색다른 거를 경험하다 보니까 삶의 활력도 생기고.
그렇다면 부부의 활력을 돕고 지금의 행복을 선사한 부부의 식단은 무엇일까? 궁금하던 그때 무언가를 마시고 있는 서우정 씨.
저희 친누나가 건강원을 하세요. 근데 좋은 거는 다 이렇게 보내주시거든요. 이거 먹고 진짜 힘이 났는데 제가 또 먹는 게 중요한 게 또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아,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예, 그걸 보여드릴까요? 예, 아무한테나 보여주는 게 아닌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갱년기 부부의 활력 충전을 도운 효과적인 식재료가 있다?
갱년기 남성의 활력에 좋다는 우리 막둥이를 낳게 한 마카입니다.
쉰둥이까지 선물한 갱년기 활력저 극복을 도와준 식재료가 마카다? 그리고 보니 촬영 중 미용실에서도 집에서도 잊지 않고 챙겨 섭취한 것이 바로 마카였던 것. 과연 어떻게 활력 회복에 도움을 주는 것일까?
해발 4,000에서 5,000m에 달하는 페루 안데스 산맥에서 주로 생산되는 마카는 그만큼 가혹하고 척박한 환경을 이겨낼 수 있도록 제2차 대사산물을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무려 2000년 전부터 식품과 전통약재로 활용해온 고대의 활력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2000년 전부터 전해진 기록에 따르면 마카 섭취로 잉카 전사의 체력과 전투력을 높였고 잉카 제국을 정복한 스페인 사람들은 여성과 말의 다산을 위해 마카를 사용했다고 한다. 사람과 동물에게 뛰어난 활력제로 쓰인 마카. 색에 따라 크게 옐로우, 레드, 블랙 마카 세 종류로 나누는데 그중 서우정 씨가 섭취하고 있다는 블랙 마카는 전 세계 마카 생산량의 3% 정도만 차지하는 귀한 원료.
마카는 미네랄, 비타민, 폴리페놀, 글루코시놀레이트 등 활성산소 생성과 세포 노화를 억제하는 성분이 뿌리에 몰려 있는데요. 특히 글루코시놀레이트와 같은 항산화 항염 전구체는 브로콜리와 같은 다른 십자화 채소보다 10배나 더 많이 들어있어 갱년기 활력을 되찾거나 지키는데 뛰어난 효과를 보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쥐를 이용한 수영 실험 결과 운동 지속 시간이 증가한 것을 통해 마카의 항피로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다. 이러한 결과는 고지대에 사는 운동선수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 유사하게 나타났다. 마카를 60일 동안 섭취한 결과 최대 질주 속도와 최대 산소 흡입량이 증가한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 페루의 산삼이라 불리는 마카의 효과가 더 있다는데.
활력이 떨어진 갱년기 부부의 최대 문제 중 간과할 수 없는 건 바로 부부관계에 소홀해진다는 점인데요. 4개월간의 마카 섭취 임상실험 결과 남성의 운동성 정자수가 2.1배 정도 증가하는 등 남성의 활력이 유의미하게 개선됐음을 확인한 논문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남성 활력을 높여 부부관계 개선까지 도운 마카. 늦둥이를 본 후에도 꾸준히 섭취하고 있다는 남편 서우정 씨.
샐러드 같은 거로 먹는 게 좋지 않아요?
생으로 구하기는 힘들기도 하고요. 이 마카는 젤라틴화 분말로 먹어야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갱년기 여성은 물론 남성의 활력 개선을 돕는 천연 자양강장제 마카. 갱년기 활력 저하를 극복하고 쉰둥이 선물까지 받은 부부가 또 한 가지 바라는 것이 있다고 하는데,
적지 않은 나이에 갱년기를 극복하고 이렇게 셋째 우리 민준이까지 낳는데 이렇게 웃는 모습만 봐도 힘든 게 다 가시고 지금같이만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자기 50일 때 딸 한번 콜?
도전!
그래, 좋아. 우네 근데.
왜?
다량의 식이섬유 함유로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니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를 권장하며 반드시 식약처 인증 제품인지 확인 후 먹는 것이 좋다.